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굳이 사람만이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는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사람의 생명이 있는 곳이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부터 보았는데요. 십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라고 시작하고 있죠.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 아, 그들은 오늘 십삼 절에만 무리 중에 한 사람이라고 표현되지 않았고요. 우리가 누가복음 십이 장을 시작하면서 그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정말 수만 명이 모였다라고 되어 있으면서 서로 밟힐 지경이 되었다라고 십이 장 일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무리 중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부탁을 한 가지 드렸습니다. 그 부탁의 내용은 형과 유산 문제를 좀 공평하게 나눠주십시오 라고 하는 요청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유산의 문제에 있어서 좀 억울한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미 유산이 다 분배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 분배된 내용에 대해서 조금 불만이 있거나 아니면 유산이 부당하게 분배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온 것이죠. 아, 유산 문제를 좀 다시 좀 조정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부탁을 드렸습니다. 오늘 십삼 절에도 이 사람이 예수님을 부를 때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랍비를 뜻하죠. 유대교의 랍비. 예, 지금도 유대교 안에 랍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 시대에 이런 랍비들은 꼭 하나님의 말씀만 가르쳐 주었던 것은 아니고요. 그 살아가면서 우리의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 예, 그런 것에 대한 어떤 판결들도 랍비들이 대신 내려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유산 문제를 언급했던 것은 그냥 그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워낙 랍비들을 찾아가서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이야기하고 거기에 대한 조언도 받고 때때로는 판결도 받으니까 그냥 예수님께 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하고 부르면서 나에게 있는 그런 유산의 문제를 다시금 조정해 달라고 부탁을 드렸던 것이죠. 그런데 사실상 이러한 사람의 요구는요, 근데 예수님에게는 잘 맞지 않은 부탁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너무 거리가 먼 그런 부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만약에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는 학생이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가 정말 잘 배운 학생, 공부 잘하는 학생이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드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우리가 십삼 절부터 보았는데요. 본문 앞에 있는 내용도 그렇고 본문 뒤에 있는 내용도 그렇고 예수님은 오늘의 본문과는 전혀 반대되는 가르침, 전혀 반대되는 이야기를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배운 대로 질문을 한 게 아니고요. 배운 것과는 전혀 반대되는 질문을 지금 예수님께 드리고 있는 거예요. 본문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 가르침은 십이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로 요약해 볼 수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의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예수님께서 이 가르침을 통해서요, 제자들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그 당시 참새 다섯 마리의 가격이 얼마인지 알고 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참새 다섯 마리가 시장에서 얼마에 팔리시는지 굳이 예수님이 알지 않으셔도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무리에게 너희가 시장에 가면 참새 파는 거 봤지? 그거 가격이 얼마인 줄 알아? 라고 하면서 그걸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참새 다섯 마리의 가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모르실 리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장의 가격도 주님이 다 기억하시고 그것을 말할 정도로 알고 계시는데 우리가 참새보다 얼마나 더 귀한, 진짜 참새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그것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과연 모르시겠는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단지 필요한 것, 유산 얼마, 물질 얼마 없는 것에 예수님을 찾지 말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죽은 후에 우리의 영혼을 지옥에 던져 넣으실 수 있는 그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께 초점을 맞추어야 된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가르침에 의하면 오늘 이 유산 문제를 나눠달라고 하는 이 사람은요, 너무 엉뚱한 문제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 본문 후의 가르침도 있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그리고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본문 이후에 예수님의 가르침은 무엇이냐면요, 사람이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염려하고 아무리 애를 써도 사람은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은 그런 것들에 관심이 있으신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키를 한 자라도 더해주는 그러한 요구를 들어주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기뻐하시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의 삶이 천국과 같아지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대로 천국과 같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가르침은 여기에 있거든요. 주님의 생각은 여기에 있어요. 단지 그 유산 내가 얼마 덜 받고 더 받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꼭 유산만은 아니겠죠, 그죠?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느 학교에서 나오느냐, 어느 정도의 명예를 얻고 어느 정도의 권력을 가졌느냐, 주님은 거기에 전혀 관심이 없으시고요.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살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주님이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주님의 가르침이 이러하면, 그죠? 본문 앞과 뒤에서 주님의 가르침이 이러하다라고 한다면 이 가르침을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 사람도 분명 들었을 거거든요. 분명 알았을 거예요. 근데 이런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나와서 예수님께 유산 문제를 해결해달라라고 했던 것은 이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유산 문제를 들고 왔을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으면 내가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이 나의 이런 부당하고 억울한 유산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예수님께 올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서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셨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시 예수님 시대 랍비들은 꼭 성경의 가르침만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생길 수 있는 모든 다반사의 문제들을 랍비들이 다 해결해 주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당시에 랍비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종교 지도자들은 다 랍비라 칭함을 받았겠죠. 근데 그렇게 수없이 많은 랍비들 중에 이 사람은 왜 하필 예수님을 찾아왔고, 예수님을 찾아오는 그의 마음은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모르기는 몰라도 그 사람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 사람에게 예수님은 구주도 아니었을 거예요. 그리스도도 아니었을 거고 메시아도 아니었을 거예요. 단지 문제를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생님, 가르침이 지금에 있는 다른 랍비들과는 조금 더 다른, 그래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그분. 근데 이분이 가르침도 남들과는 다른데요, 이 예수님이 중간중간 간혹가다 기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베풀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예수님께 가야 되겠다. 그러면 그 당시 논리로는 안 되고 그 당시 모든 사회적 통념으로는 안 된다 할지라도 이분이 기적을 일으켜서라도 나의 이런 억울한 유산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왔겠죠. 과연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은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그리스도셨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겠습니까? 그거는 아니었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비유 속에는요, 어리석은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마치 유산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말한 그 사람이 비유 속에 등장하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비유의 내용은 어떻냐면은요, 아주 큰 농사를 짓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주 부농이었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아주 크게 지었기 때문에 추수 때가 되어서요, 얼마나 거둘 곡식이 많았는지 그가 도리어 곡식을 걱정하기보다는요, 이 곡식을 어디다 쌓아둘까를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창고를 다시 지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창고를 조금 덧대어서 확장하는 정도가 아니라 창고를 아예 허물고 새로 크게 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다가 자기가 수확한 모든 곡물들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들을 다 쌓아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마음에 든 생각은 바로 십구 절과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십구 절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 분홍의 생각에 든 마음이 이거였어요. 얼마나 많은 곡식을 쌓아놨는지 나는 앞으로 일 안 해도 돼. 한동안 몇 년 동안은 일해도, 일하지 않아도 괜찮아. 충분히 놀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할 수 있는 재물이, 곡식이 나한테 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자신에게 그렇게 말한 거예요. 야, 이 정도면 나는 한동안 어, 농사 걱정 안 하고 뭐 비가 언제 오는지 안 오는지 남들 소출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나는 그냥 예, 평생, 그러니까 한동안은, 평생까지는 아니어도 잘 먹고 잘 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어쩌면 우리에게도 그러한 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한동안 일하지 않아도 예, 누군가 우리의 연봉을 꼭꼭 채워주고 한동안 좀 놀고 먹어도 먹고 살 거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그런 경제적인 넉넉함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우리에게 누군가 한 오 년치 연봉을 준다고 하면 여러분 앞으로의 오 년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어떤 계획을 세우시겠어요? 어쩌면 상상만으로도 즐거우신 줄 모르겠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웃는 걸 보면 아마 제가 제일 즐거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는, 그건 하나님 주시는 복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거를 주기를 기뻐하지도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 어리석은 부자를 향하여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인데요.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하셨습니다. 어리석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리석다. 우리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들려주심으로 해서 그 당시 어떤 부당한 불공정한 유산 문제를 피해가려고 하셨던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부당해도 어쩔 수 없어, 그냥 너희가 참고 살아야 돼 라고 하면서 그냥 예수님이 이 부당한 유산 분배의 문제를 그냥 넘기시려고 했던 것은 아니고요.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냐면 마치 우리는 부당한 문제를 들고 나와서 주님 이거는 주님도 한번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아닙니까? 라고 하는 명분이 있지만 실은 그 속에 가려져 있는, 그 속에 꽁꽁 숨겨져 있는, 그래서 남들은 내가 진리에 껴있고 나를 정의로운 사람으로 보이게 하는 그 속에 감추어진 탐심을 예수님께서는 일깨워 주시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합니다. 그렇죠? 우리도 아까 그러한 몇 해를 쌓아둘 만한 그런 넉넉한 물질이 얼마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게 하나님의 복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도 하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오늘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가 되고 기독교인이 된 것은 그런 복을 받기 위해서 기독교인이 된 거 아닙니다.
우리는 건강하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오늘 주일을 하나님 앞에 지키며 어, 교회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자녀가 좋은 대학을 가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세상의 어떤 만족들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을 갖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가르칠 때 우리 자녀들을 향해 가르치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갖고 아니면 사업 잘해서 돈 젊었을 때 아주 힘들게 일해서 돈 많이 벌고 나중에는 평생 놀고 먹고 살아라. 우리가 자녀들을 그렇게 가르치진 않잖아요. 요즘처럼 특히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데 백 세가 될 때까지 평생 놀고 먹고 살 만큼 젊을 때 열심히 일해라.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그렇게 살기는 바라지 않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안 믿는 사람도요, 그렇게 가르치지는 않더라고요. 깨어있는 사람, 정말 인생의 소중함을 깨닫고 인생의 값지다는 걸 생각하는 사람은 본인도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고 자녀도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데 하물며 성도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우리가 그런 것들을 추구하고 그런 것들을 보기로 여긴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가 얼마나 큰지 거기에 관심이 있으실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일 년 예산이 얼마인지 그거 궁금해 하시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뜻은 그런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몇 명이 모이던, 우리 교회가 얼마나 넉넉한 물질을 가지고 있던, 부동산이 얼마가 되던 그거 상관없이 우리 구포교회가 이 구포 지역 안에서, 대한민국 땅 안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모임이 바로 그러한 모임인가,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했습니다. 앞에 많은 걸 얘기하시고 특별히 마지막에는 탐심을 조금 더 강조하면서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 얘기하세요. 여러분, 꼭 돈에 대한 탐심만 우상숭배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명예에 대한 탐심도 우상숭배, 권력에 대한 탐심도 우상숭배, 지위에 대한 탐심도 우상숭배, 여러분 심지어는 건강이나 지식에 대한 탐심도 하나님 앞에서는 우상숭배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형과의 유산 문제를 들고 나온 이 사람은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무리는 십이 장 일 절에 의하면은요, 제가 십이 장 일 절을 읽어드리면 이와 같아요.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무리를 지었는데요, 그 사람의 숫자가 수만 명이나 되었고요. 그 수만 명의 사람을 표현하자면 사람들이 모이면 서로 밟힐 정도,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밟았다는 의미는 아니겠죠. 아마 서로 발을 밟을 정도로 운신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사람이 모였다는 걸 얘기하겠죠. 그 중에 한 사람, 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왔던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를 향하여 그렇게 많았던 수만 명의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우리가 무리라고 표현을 잘 하지는 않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은 제자나 또는 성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가 있고 무리가 있을 때 과연 누가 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고 믿는 사람일까요? 누가 봐도 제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상대적으로 무리는 그죠, 제자에 비하면 예수님을 좀 덜 따라다니는 사람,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어, 우리가 어딘가를 갔는데 막 수만 명이 모여 있어요. 궁금해서 한 번은 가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거기를 꼭 따라다니시겠습니까? 사람들 많아서 불편한데 그 수만 명이 모여서 막 서로 밟힐 만큼 되는 그곳에 우리가 굳이 찾아가고 싶은 마음은 그렇게 들지는 않잖아요. 근데 어쨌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기는 했어요. 예수님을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은 아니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을 모르지는 않았지만 제대로 알지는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들, 앞에 있는 가르침이나 뒤에 있는 가르침이나 정말 예수님의 가르침의 본질은 모르고 그냥 예수님을 이 땅에 존재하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많은 랍비들이, 많은 강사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요즘 표현하면 그런 것 같아요. 일타 강사. 아, 예수님이라면 그래도 좀 괜찮지. 저 정도 되면 내가 따라다닐 만하지. 예, 아마 그래서 따라다니는 무리 중에 한 사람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제대로 따라다니지 않으면 늘 이런 문제에 걸려요. 근데 여러분도 신앙생활에서 보시면 그렇잖아요. 늘 문제에 걸리는 사람이 걸려요. 평안한 사람은 언제도 평안하고요. 근데 평안한 사람이라고 해서 시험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늘 시험은 있어요. 늘 우리를 괴롭게 하는 염려와 늘 불안함들, 우리가 넘어야 될 인생의 굴곡들은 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안한 사람은 늘 평안해요. 근데 꼭 걸려 넘어지는 분들이 계속해서 걸려 넘어지거든요.
본질적인 문제를 신경 쓰지 않고 자꾸 이런 비본질의 문제에 신경 쓰다 보니 그런 게 맨날 걸리는 거예요. 주님은 그런 사람을 향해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비유를 들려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생명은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생명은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생명이 예수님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그것은 생명을 살아가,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오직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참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생명이 예수님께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아, 내가 진짜 참된 생명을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정말 참된 인생을 살아야 되겠구나라고 한다면 생명이 있는 그분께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분을 볼 수밖에 없고요. 그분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바로 생명이 주님께 있습니다. 생명 주께 있네 라고 하는 우리의 고백이 진실되고 참된 고백이 되는 거예요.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정말 주님이 의도하신 교회, 우리는 예수님이 의도하신 교회가 되는 게 우리의 꿈이고 목표, 비전이잖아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의도하신 교회가 되려면 오직 우리 교회가 바라보고 추구하고 나아가야 될 그 모습이 예수님께로 온전히 맞춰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여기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삼십사 절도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